저번에 선생님 요새 유튜브에 옷 잠시 잠시 올리는 거 열심히 보거든요.
예.
<laughs>
이게 지금 이게 모직이라서 아유 예뻐요 이거는.
이게 해놓으면 때깔 나겠더라고 보니까.
이 모직이라고 옛날처럼 탁 붙게 안 하거든요.
때깔이. 예.
생활한복을 해놓으면 얼마나 예뻐. 이게 위아래가 있거든요.
예.
위아래가 있는데 이거 짧은 털은 어디게 위로 올라가라 했죠?
짧은 털은 위로 가라 계십니까, 선생님이? 긴 털은 밑으로.
그렇죠. 위로 가라 했죠.
응, 응, 예.
그렇게 위로 해도록 해갖고요. 모직이라서 이거를 뒤집어서 바름질 했다 하면 날라거든요.
응.
마름질 할 때 항상 마름질을 위아래 방향을 맞춰서 이건 뒷판.
다림질 하겠습니까? 응, 응. 응.
뒷판한테 제도 이거 어떻게 했어요? 한 설명해 봐봐요, 선생님.
뒷판 이게 저기
앞판, 앞판 제도.
내 허리 해갖고 요 있잖아요. 사분의 H.
제일 먼저 네모부터 먼저.
예, 사분의 H 플러스 여유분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했어요.
예, 예, 그래. 잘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기장은 요 미달에는 얼마 했어요?
여기는 이 기장 다 해갖고 이거 이십, 저는 모르겠고, 예.
네.
요게 이십오 센티미터 잘랐어요.
예, 잘라가.
이게, 이게, 예. 잘라가지고 하나는 이쪽이고 하나는 이쪽인데요.
네.
지금 내가 붙이잖아요. 왼쪽, 오른쪽.
그렇죠. 여기, 여기 있는 거를 자르고, 여기 있는 걸 잘라가지고 붙여가지고 이렇게, 예, 이렇게 반반해서 나오도록 요거를 모양을 한 해보세요.
예, 예. 여기 있는 걸 잘라가 이렇게 붙여가지고, 예, 붙여가 요렇게. 예.
붙이는 모양을.
여기. 요렇게.
그렇게 해서 위아래 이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옷을 입었을 때 여기, 여기 왼쪽이 우로 올라오고 또 오른쪽에서는 또 여기 우로 올라오고.
그게 바깥으로, 바깥으로 나오더라. 그렇죠. 그렇죠. 그걸 방향을 잘 잡으셔야 예쁘게 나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위아래 안 바뀌도록.
예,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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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춰.
네. 그렇게 해서 이 부분을 요, 요 부분에 사분의 H 해서 그거 십육 분의 S, 십육 분의 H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빼주면 되니까.
예, 사, 여유분 오 센티미터.
그렇게 해서, 해서 반에서 십칠 점 오, 십칠 점 여기는 얼마 했어요?
난 사분의 H 해가지고 여유분. 예, 예. 기억 안 납니다.
그, 음,
바지통, 바지통에 그냥 이거 바지통 있잖아요. 이, 그게 기억이 안 나네.
어, 바지통을 하는데
바지통 해가지고 여기 이십오 센티미터 잘랐어요. 야, 바지통이 소매통 하듯이 이렇게 보니까 바지통 몇 센티미터 몇 센티미터 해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내려왔는 걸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잘라 카트 해가지고 요렇게 튤립 모양을 만들어야 된다.
이십오 센티미터 잘랐어요. 음, 어, 그렇게 하다 보면 선생님 뭐가 틀어지나 하면 밑에 요 부분이 독립해줘요.
이거 내가 한 개 했거든요. 한 개 했는 거 쌤 하나 가, 사진 찍으러 가, 가져왔어요.
예. 예. 가져오시지. 근데 이게 나중에 할 때 보면 요 밑이 양쪽이 똑같이 않으면 약간 돌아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면 갖고 했는데 안 돌아갑디도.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한 빨아보면 아니요, 아니요.
예. 이 옷이, 이 옷이 돌아가요.
그게 아니고 요, 요거, 요, 요 간격 무릎선에서 요 간격, 요 간격 같아야 이쁘다는 거죠.
응. 안 갔죠. 이게, 이게 지금 기억이 안 나네.
이게, 이게.
이거 언제 재단해 놨는지.
기본 바지 할 때 그 미세하게.
소, 소매는 이, 소매 재단 할 때는 이쪽과 이쪽이 일 센티미터 차이 났잖아요.
네.
바지도 역시 일 센티미터 차이 나지 않았어요?
아니죠. 이거보다 이게 일 센티미터씩 키우는 거죠.
그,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예, 근데 요 간격, 요 간격.
이거보다 이게 일 센티미터 컸어요.
선생님 요거 들어봐 보세요.
한번 재보시.
이렇게, 아니, 요렇게, 저를 한번 봐줘 보세요. 이렇게. 선생님 제가 요렇게 요걸 봐주세요. 들고. 왜냐하면 선생님 요렇게 했을 때 이 부분이 요 부분하고 요렇게 했을 때 여기에 맞, 맞아야 된다는 거지.
응. 맞을 거예요.
아, 선생님 맞긴 했는데 자를 때 살짝 차이 나는구나.
예. 아, 약간 차이 나요.
네, 그러면 이게 요 튀어나온 거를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맞춰야 되거든요.
내직기 선, 내직기 선하고 잘 맞아요, 선생님. 그, 예, 예.
이렇게. 그러면 이게 돌아간다는 거죠, 선생님.
어허. 그래도 내직기 선 잘해가 <laughs> 제도 했는데.
아, 맞는데 선생님, 자, 이거 제도할 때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내가 보고 선생님, 왜냐 다른 사람 참조하라고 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응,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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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반 접었을 때 여기 딱 맞아야 되거든요. 맞죠? 그럼 이쪽이 약간 틀어지는 거라.
그렇네.
지금이라도 고쳐도 돼요. 그 선생님이.
그런데 일단은 못 고치는 게 이걸, 이걸 달았을 때 맞아.
왜 못 고쳐라? 아니요. 요거만, 요거만 고치면 되는 거예요.
아, 자를까요?
이거는 괜찮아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어, 예, 예.
보이죠? 이렇게 미세하게 지금 맞게 했는데 선생님 요게 그래가지고 요 보세요.
자를까요? 음, 예, 예, 예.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요 직각을 하고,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해가지고 이 부분을 요렇게 잡으시면 중심 요거랑 약간 틀어졌다는 거죠. 이렇게 중심 요거라는 거죠. 선생님. 맞죠?
틀어졌어요.
예, 요렇게 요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맞아요. 이거는 잘 했는데 중심 맞췄을 때 요 보세요.
음, 음, 나 차이 나네.
차이 나지? 자를 때 선생님이 잘못 잘랐다는 거지.
음.
직상에서 이렇게 맞췄을 때 이렇게 이렇게 잘.
그 선생님 없이 제도했는데 이 모양이겠죠.
아닙니다. 너무 잘했는데 제가 이제 봤을 때 선생님 제도는 잘했는데 여기 자를 때 한 일 센티미터 차이 난다 싶어서 보여주려고 차이 나죠, 선생님.
<laughs> 예, 예. 아하. 예, 예.
선생님 제도는 잘했는데 그러면 이 부분이 요렇게 딱 됐을 때 제가 요만큼 모자란다 했잖아요. 요만큼.
예, 예, 예.
그러면 요렇게 된다 말이죠. 요렇게.
음, 음.
그죠? 이렇게. 이거는 인식하네.
삐뚤어졌네.
예, 이거는 막 그냥 하시면 돼요. 그냥 하시면 되는데 다음에 할 때는 딱 반 해놓고 제도 해놓고 항상 반 보고요.
네, 그냥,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렇게 접었을 때 같이 되도록. 이제 자르지 말라고. 이거 잘라보면 이거하고 또 차이 나니까.
예, 자르지 맞게.
예, 요렇게 해가지고 요만큼만 살짝, 요만큼만 땡기가 박지 말고 이거는 헐렁하게 그냥 통이잖아요.
그, 땡겨. 땡겨 가지고 박으면 안 될까요? 박을 때? 예, 예, 통바지.
그러니까 그냥 요것만 밑에만 살짝 누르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예, 예. 나는 지난번 할 때는 땡기가 박았어요.
땡기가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튤립 바지를
이건, 이거는 종이 짜지 말고 그냥 놔둘까요?
예, 자르지 말고 이제 튤립 바지를 우리 도명희 선생님이 이렇게 이쁘게.
예.